안녕하세요, 백한량입니다. 자, 오늘 우리 시청자분이 이제 그 이따가 육지 가실 거면은 가시는 김에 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하셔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사지재물배를 네 개를 구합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구하고요. 그 다음에 스킬 두 개 붙어있는 사지재물배는 오지로 올려가지고 마지막 재물배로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사지재물배에다가 전부 그레이드, 보너스, 보물선을 이용해서 max를 찍어줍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본배에는 보물선을 사용하지 않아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함계기 이십오 퍼센트 사용을 해주면 요런 식으로 백 퍼센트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이 중요한데 여기서 자, 보물선을 또 발라줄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본배에도 발라줘야 돼요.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이게 확률이 요런 식으로 나와요. 오십칠 퍼센트. 삼십 퍼센트를 쓰고 개장 특별 대우 지시서를 쓸 테냐, 이걸 써도 이제 삼십 퍼센트가 올라가도 팔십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들고 길게지를 가시든 어, 하시면은 이제 구십 몇 퍼센트까지 올라가기는 하는데, 아니면은 여기 오십 퍼센트 이걸 쓰시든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보이시는 자, 이 오십칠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써서 백 퍼센트를 만들어줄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죠? 이거 붙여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를 쓰고 그 다음에 대형 카락에다가 대형 카락을 넣을 겁니다. 이렇게. 자, 구십일 퍼센트 어지간하면 돼요. 이거 안 되면은 어차피 세우타이기 때문에 그냥 리스본 가서 구하시면 되고요. 난 그래도 백 퍼센트 하고 싶어요 하시면은 길게지 가시면 됩니다. 저기가 십 퍼센트 추가니까요. 여긴 명예시장 활동도시기 때문에 십 퍼센트밖에 효과를 못 받고, 길드 개척지에는 삼 랭크 조선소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저는 그냥 배제하겠습니다. 네, 배제. 자, 이러면 리스본 가서 새로 구해오시면 됩니다. 자, 다시, 자, 다시. 자, 여기서 이제 보물선 설계도를 발라주고요. 그 다음에 자, 보물선 설계도는 지금부터 무조건 써야 되는 겁니다. 어, 자, 이십오 퍼센트 사용해주고요. 네. 자, 선박조합 들어가서 자, 이 친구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자, 근데 이제 구십일 퍼센트. 에이, 안 되, 안 되게 하겠어요. 뭐, 그치, 말이 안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보물선을 양쪽 다 바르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, 오십이 퍼센트죠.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오십 퍼센트를 사용해 주시면은 백 퍼센트 그레이드가 됩니다. 네, 요렇게 그레이드 하시면 되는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네. 자, 그러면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승? 가강은 필요가 없는데. <laughs> 맨날 첫날 나오라면 안 나오고 꼭 갤리 그 강화하고 있으면 꼭 튀어나오더라. 그냥 아주 그냥. 아휴, 진짜 어제 그렇게 다른 배 만들 때 나와라 나와라 해도 안 나오던 애가 꼭 갤리 승계하고 있으면, 갤리 강화하고 있으면 꼭 나오더라. 너는 진짜 야, 이 나쁜 놈아 라고 하면은 가강이 다음에 삐져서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말은 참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도 육지까지 잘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